안녕하세요. yaci-dayook입니다. 지금 킵장에서 제 이웃에 있는 젠틀맨 자리에 지금 나와서 제가 억지로 지금 조르고 졸라서 인터뷰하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들어가면서 이렇게 영상 한번 담아 봅니다. 지금 제 이웃에서 항상 저에게 좀 도움을 주고 항상 우리 킵장의 마스코트죠. 항상 이렇게 좀 보면 좀 도움을 청하기 전에 먼저 가서 도와드리고 하는, 그래서 제가 젠틀맨 이름 지어드렸어요. <laughs> 근데 그분이 키우는 이 멋진 아이들 제가 한번 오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떼를 써봤어요. <laughs> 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젠틀맨.
창피하고로 인사는 무슨 인사입니까?
<laughs> 그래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젠틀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
로사로아.
로사로아. 로사로아가 처음엔 철화였던 것 같아요. 맞나요?
예.
이렇게 지금 목대를 보니 철화였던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철화가 풀려서 얼굴 지금 여러 얼굴을 하고 있는 이 모습. 아이고, 로사로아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남의 거 이렇게 만지면 안 된다 해놓고 제가 또 만집니다. 이거 예의 없는 행동인데.
괜찮아요. 많이 만져도 돼요.
<laughs> 로사로아 이렇게 뭐 철화 풀려서 얼굴 많은 요런 아이 제가 시작으로 한번 또 구경시켜주고 싶은 아이가 있나요?
킹 마이더스.
킹 마이더스. 아, 킹 마이더스. 얘도 철화였었나요?
지금 철한데 거의 풀려가잖아요.
아, 철화인데 지금 풀려가고 있는 중. 이게 와, 이 화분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 화분이 정말 우리 역삼각이죠. 역삼각. 완전 역삼각이, 제가 화면이 참 잘 안 된다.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이렇게 돼야 되네. 맞죠? 역삼각에 이렇게 멋스러운 화분. 아유, 젠틀맨 다이에는 정말 멋스러운 아이들도 많지만 멋스러운 또 화분들도 진짜 재미죠. 재미. 완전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좋아하는 이 아이 이름 뭘까요? 백봉입니다. 백봉. 백봉의 얼굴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찍는 기술이 좀 부족해서 참 다 담기가, 제가 찍는 기술 좀 더 익히면 더 멋지게 보여드릴 백봉이지만 오늘은 요렇게 그래도 멋스럽죠? 완전. 아, 백봉은 봐도 봐도 이렇게 깨끗한 이 형광빛이 도는 이 빛이 나는 좋아서 제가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백봉. 야도 백봉입니다.
이 백봉. 와, 헉, 이 아이도 백봉인데 이 아이와 조금 다르게 저는 이렇게 주황색, 이 아이도 지금 백봉이래요.
백봉.
그러면 이 아이는 얼마나 키우면 저런 색상이 나와요?
한 5년 정도는 안 됐겠어요.
이 아이 지금 백봉 철화네요?
네, 철화하고 앞부분은 생얼로 풀렸고.
아, 뒤에는 철화로 해가지고 지금 아직 철화의 모습이 좀 남아있고, 그래도 철화에서 지금 쌩얼로 풀리고 있는 중이고, 앞에 있는 아이들은 지금 얼굴이 많이 풀려가지고 쌩얼로 이렇게 많이 얼굴 나타내어주고 있는. 백봉 부자인데요, 젠틀맨?
난 백봉을 좋아해요.
저도 백봉 좋아해요. 찌찌뽕.
하얀 걸 좋아해요.
<laughs> 저도 좋아요. 근데 이 아이는 뭐 흰색이라기보다는 약간 살구빛 또는 그런 색상이네요. 예뻐요. 근데 또 궁금한 거, 색상 비슷한 이 아이는 이름이 뭐예요?
파스텔처럼입니다.
파스텔 철화. 예쁘다. 그리고 이 예쁜 아이 옆에, 아이 정말 수연이다. 맞나요? 수연 맞죠?
네, 시험 맞아요.
<laughs> 와,
저쪽에 꽃사슴이 팔딱팔딱 뛰고 있는데요.
아이고, 이 완전 수연이 이렇게 군생, 이거 얼마나 키우면 이렇게 멋진 수영을 가지는 수연이가 될까요?
야도 한 4, 5년 안 됐겠나 싶어요.
와우, 4, 5년, 4, 5년 되면 제 것도 이렇게 될까요? 아이고, 한번 기다려 봅니다.
앞에 건 C 플러스.
C 플러스라고 하는데 이 롱분에 이 C 플러스 제 손으로 사이즈, 하하, 또 남의 거 만지지 말래 해놓고 제가 또 만지고 있습니다. 쪼물쪼물쪼물쪼물. <laughs> 예쁘네요. 근데 또 구경시켜 드리고 싶은 어떤 이 아이 말씀하는 건가요?
네.
이 아이는 이름이 뭐예요?
갑자기 까먹다.
갑자기 까먹었다. 까먹을 수 있어요. 저도 뭐 까먹고 자막 처리하고 하는데 이거 기억해서 자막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이고, 다육이도 멋지지만 심어져 있는 화분 진짜 멋스럽네요.
아, 로사로아 백금일 거예요. 로사로아 백금.
아, 로사로아 백금이래요. 와, 네, 화분하고 로사로아 백금 정말 어우러지게 정말 잘 심어졌다. 와, 이쁘다. 그리고 이 아이가 혹시 고사, 저도 혹시나 했더니 맞네요.
고사홍.
이거 지금 꽃단분도 이렇게 큰 화분이 나오나 봅니다. 꽃단분이, 와, 이 코사지 있는 요 하나만으로도 정말 크네요.
네? 완전 옛날에 나온 거죠.
아, 꽃단분 이거 옛날 화분입니까?
근데 정말 고사홍 위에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근데 지금 이렇게 하얗게 있는 이거는 지금 뭐 약품 처리를 해서 애들 충제, 우리 지금 막 충관수 많이 하잖아요.
제가
그 관수를 해서 얼룩이 진 거지 이 아이에 뭐 지금 아프거나 이상이 있어서 이런 건 아니에요. 이건 지금 약품, 약 묻어 있는 거라서 요거는 물 샤워 한번 전체적으로 물 관수하고 나면 없어질 그런 고사홍이랍니다. 고사홍 얼굴만 봐주세요. 얼룩덜룩, 얼룩덜룩도 예쁘네. 얼룩덜룩도 예쁩니다.
아래 예비군 훈련 받고 왔어요.
<laughs> 아이고, <laughs> 고사홍이 예비군 훈련 받아서 예비군 복장으로 이렇게 있는 거랍니다. <laughs> 지금 또 대품의 사이즈 화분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는 이런 화분, 빨간 화분 특히나 이런 화분 보면 정말 예뻐라 하는데 이런 화분도 많고, 와, 이거는 파피스 철화다. 그죠?
네, 파피스 로즈.
파피스 로즈. 파피스 로즈도 꽃담 화분에, 대형 꽃담 화분에 있는 거고, 고사홍도 꽃담분에 있는데 요렇게 세트로, 와, 중간에 풀분에 있는 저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제가 이렇게 급습으로 질문하면 기억 못합니다. <laughs> 요거 아가보이데스랍니다.
아가보이데스. 금.
아가보이데스 금.
요새는 금값이 많이 떨어졌어.
이 아이 색상. 아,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복륜금인가요?
네, 공룡금.
아, 이거 맞습니다. 복륜금은 제가 입장 가장자리에 전부 다 엽록소가 변이가 되어가지고 색상, 원래 색상이 없어지는, 그래서 제가 복륜이라고 했고, 금이 뭐 중간에 줄줄 뭐 중구난방으로 나오는 걸 삼방금이라 했는데 요런 아이가 복륜금 맞습니다. 복륜금이 또 옆에 또 있는 것 같네요. 아이고, 금 부자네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 대품, 창들도 대품 많고 국민이도 대품 많고 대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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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안 배워져요. 아이고, 이렇게 유유분에 심어져 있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트 세트해서 심어져 있고, 이 철화는 뭐 또 나중에 철화 풀리면 제가 굉장히 무섭다 했습니다. 얼마나 무서워질런지 한번 저 또 지켜보고 다음 또 무서워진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넘어가기 전에 <gasps> 제이드스타 금이 엄청 커요. 와, 이거는 또 제가 또 최근에 본 제이드스타 금치고 굉장히 크네요. 저도 하나 있는데 한번 제 거는 언제 이렇게 될라나 한번 이 아이도 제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대품 구경 중에 이 아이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라고 아직은 좀 초록한 모습이 있지만 그래도 묵어진 아이인데 지금 성장을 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초록빛이 좀 도는 거고, 이 아이 묵어져서 원래는 이 색상이 아니죠. 조금 더 예쁘죠. 근데 지금 성장한다고 이렇게 약간 초록초록 연두연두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와, 한번 살짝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 제가 밑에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플로리디티인데 금액 이렇게 주고 사셨어요. 이건 언제쯤 샀을까요?
아, 12만 원. 오래됐잖아요. 이게 사갖고 두 배는 더 컸을 거예요.
올해. 아, 그러면 이게 반만한 걸 사갖고 지금 두 배로 키운 거네요?
그렇죠. 지금도 막 크고 있잖아요.
그러면 24만 원이 되는 건가요?
아니죠. 지금은 6만 원 돼 있죠.
<laughs> 지금은 6만 원.
<laughs>
아이고, 키우면 키울수록 손해인데 그래도 계속 키우실 겁니까?
키워야죠.
키워야죠. 그러면 자식과 같은 존재인데 키워야죠.
어떻게 합니까? 애들 못생겼다고 버릴 순 없잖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뭐 내 자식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해서 버릴 수 없듯이 다육이 좀 못나졌다고 금액 떨어졌다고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laughs> 아, 이거 마디바인데,
마디바는 아니에요.
마디바 아닌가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마디바인데 제가 그때 해당신 매니아 마디바를 보면 되게 막 웨이브 많았잖아요. 이 아이도 지금 속안엔 웨이브가 많긴 한데, 와, 저는 웨이브보다도 사이즈 이렇게 커다란 요 사이즈에 좀 놀라서 한번 한 컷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좋아하는 이 아이가 몬노 맞죠? 몬노인가요? 성령인가요? 또 막 헷갈릴라. 몬노 맞죠?
멀로 맞아요.
몬노 맞습니다. 그럼 이 아이가 성령인가요?
예, 예. 그냥 뭐 성령이나 멀로나 같이 불러도 상관없어요.
아, 나는 네.
몰라요.
아, 그래요?
멀로를 성령이라 그래도 모르고 성령을 멀로라 그래도 몰라요.
그럼 맨날 내가 맨날 헷갈려 하는데 뭐 헷갈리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닌 거 맞죠?
아니죠.
나는 볼 때마다 내가 이 아이 몬노 맞죠? 라고 하면 성령이다 이라고, 아, 이 아이 성령인가요? 이러면 몬노다.
그거는 약 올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래서 네.
일부러.
아, <laughs> 그럼 제가 맨날 약올림의 대상이었던 건가요?
맞는 건데.
<laughs> 이 철화 이름이 <gasps> 줄리아나 철화인데, 와, 이 아이 제가 이 철화 풀리면 이건 진짜 다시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줄리아나처럼. 저건 색깔이 진짜 예쁜데 지금 많이 큰다고.
이거는 네, 성장한다고 지금 약간 회색빛이 좀 많이 감도는데 이 아이 색깔 물들면 제가 가을쯤 겨울쯤 되면 제가 한번 다시 또 담아 볼 텐데 초콜릿 색상 띄고 있답니다.
예. 거의 초콜릿색 비슷하게 나요.
제가 겨울 되면 또 다시 한번, 아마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은 제가 계속 찍어서 아마 그 아이가 그 아이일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색상에서 좀 차이가 다 날 거예요. 지금 철화를 많이 가지고 계시는 젠틀맨. 아이고, 이 아이 색상 너무 좋다.
뭐죠? 아, 마리아 철화.
마리아처럼.
색상 너무 예쁘다. 저는 역시 붉은 색상의 아이들을 좋아하나 봅니다. 아, 예쁘네. 이 아이도 철화, 이 아이도 철화. 철화가 좀 풀리나요? 얘는? 아닌가요?
안 풀려요.
안 풀려요. 또 <laughs> 씩씩하게 철화.
씩씩하게 철화로 가보세요.
와, 얘 철화밭인데요? 철화밭. 이렇게 대품을 키우고 계시는 젠틀맨 아이들 잠시 좀 보여드리고 저도 제 아이 한번 구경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가기 전에 이 아이가 또 내 눈을 또 사로잡네요. 이 아이 이름 뭘까요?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이렇게 얼마나 묵었으면 요 보입니까? 목대 진짜 굵어요. 와, 네.
아들이 약간 까칠해 갖고 꽉 찼었는데 중간중간에 많이 떨어져 나갔어요.
네. 지금 화분에 가득 찼던 아이인데 지금 조금 까칠한 아이여서 조금 떨어져 나갔대요. 떨어져 나갔다는 거는 뭐 자구 분리나 아니면 안녕 하고 저 멀리 간 아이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성질이 제 성질 같나요?
아니요, 그거보다 약간 더 못됐어요.
<laughs> 그보다 너무 못했어요.
예, 아주 못됐어요.
자, 오늘 마지막 영상은 정말 색상 진짜 예쁜 아이 끝으로 마샤, 전쟁의 신.
마샤, 전쟁의 신.
전쟁의 신이라는 거는 어떻게 뭐 아이 꽃말처럼 뭐 아이의 의미를 두고 있는 건가요?
네. 마샤인데 그냥 전쟁의 신이라고 그렇게 불리더라고요.
아, 마샤인데 전쟁의 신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아, 색상 너무 예쁜데
진짜 나는 근데 안 커요. 아예 그대로 있어요.
죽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자구도 없고.
응.
자구는 혹시 받았나요?
자가 없어요. <laughs>
자구 없어요. <laughs> 아, 오늘 이렇게 마샤를 끝으로, 아이고 마샤를 끝으로 하려 했는데 옆에 보니 또 안 찍을 수 없네. 이 아이 색상 진짜 이건 약간 형광빛 도는 연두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화분하고도 잘 맞죠.
화분도 너무, 화분 선택, 뭐 우리 킵장에서 화분 선택의 대마왕이죠. 젠틀맨은 화분과 아이 얼마나 매칭을 잘 시키는지 항상 몽골이 와 형광빛 도는 이 연두 색상이 몽골이, 아, 색상 요렇게 보니 화분하고 정말 예쁩니다.
저는 몽골이.
아이고, 제가 매번 아이고 예쁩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밖에 못해서 참 표현력이 부족한 야시지만 이렇게 예쁜 아이 보여드리니 오늘 감상하시고 이 빗소리도 같이 한번 또 들어주시고 <laughs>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젠틀맨.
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yaci-dayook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